오늘 여호수아서 2장 1절에 14절의 본문을 가지고 큰 일보다 작은 한 사람 해가지고 라합 이렇게 설교 제목을 잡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의 음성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옆에 분 뒤에 분들하고 우리 한빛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으십시다. 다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지난 금요일에 우리 김정명 성도님 우리 장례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그 많은 사람들이 장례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품으로 갑니다. 저는 이렇게 funeral 서비스를 드릴 때마다 끝내고 우리가 마지막에 순서로서 고인을 마지막에 얼굴을 보는 viewing을 갖지 않습니까? 그때 저는 생각합니다. 나도 언젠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저 자리에, 언젠가는 저 자리에 있을 텐데, 그때는 모든 것 다 놓고 가야 하는데, 그러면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보시기에 잘 살게 해주세요. 주님 보시기에 잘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몇 번인가 다짐하며 기도합니다. 이 천국 환송 예배, 우리 장례 예배 때에 저는 사실 검정 넥타이보다 이게 그린 넥타이를 사실은 매고 싶습니다. 근데 그린 넥타이를 한 번도 매지를 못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혹시라도 또 시험 드시는 분이 있을까 봐 이 그린 넥타이를 못 맵니다. 근데 저는 장례식 때 짙은 그린 칼라 넥타이를 매고 싶습니다. 그린 칼라는 생명이지 않습니까? 생명을 상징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때 꼭 찬양 부르고 싶어요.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제가 이 찬양 꼭 부르고 싶어요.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명의 정탐꾼을 여리고에 보냅니다. 그런데 두 명의 정탐꾼들이 금방 발각되어서 이렇게 잡힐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는 절대절명의 순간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 두 명의 정탐꾼이 그 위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어떻게 해요? 라합이라는 한 여인의 도움으로 그 위기에서 벗어나게 돼요. 라합은 어떤 여인입니까? 오늘 성경은 그 라합이라는 여인 앞에 수식어를 다는데 기생이다 하는 기생이라는 수식어를 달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생, 이 수식어 기억하십시 바랍니다. 이 여인이 뭐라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행하신 그동안의 일들로 인해서 그 소식을 들은 여리고 백성들이 간담이 다 녹았고 그리고 모두가 다 몹시도 두려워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정탐꾼들을 선대한 것처럼 이스라엘이 자신과 아버지의 집을 선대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요약입니다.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오늘 내게 주시는 교훈은 뭔지 생각하면서 이 아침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음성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여호수아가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받습니다. 그 명령은 뭐냐 하면 요단강을 건너가라 하는 명령이에요.
그 명령을 받았으면 즉시 그 요단을 건너는 일을 시행해야 되는데 실제 건너기까지 사흘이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여호수아는 뭘 했습니까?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기 위해서 두 명의 정탐꾼을 세워서 은밀히 여리고로 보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왜 정탐꾼을 세워서 보냈습니까? 믿음이 없어서요? 정탐꾼을 보내었습니까? 혹은 두렵고 무서워서 그들을 먼저 보냈습니까? 정탐꾼을 보낸 것, 여호수아에게 여러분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정탐꾼을 보낸 것, 여호수아에게 일찍이 그에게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언제요? 40년 전에 모세가 이미 실패한 전력이 있습니다. 이미 실패했던 방법 아닙니까? 모세가 가나안 땅을 처음 정복하려고 할 때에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선정하잖아요. 그리고 12사람을 선정해서 스파이로 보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그 중에 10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갔다 와서는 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그 땅을 점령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뒤로 나자빠지는 것이 10명의 정탐꾼과 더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요 40년 동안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굳이 모세가 실패했던 이 방법을 또 쓸 필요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니, 그냥 하나님 믿고 나아가면 되는 것이, 믿음으로 행하면 되는 것이지, 무슨 정보를 더 얻으려고. 이미 40년 전에 실패했던 방법 아니냐. 이거는 불신앙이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인간적인 정보나 지식이 전혀 필요 없다. 그건 믿음 없는 태도이다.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여호수아의 이 모습을 보면서 지도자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지도자는요, 무슨 일을 시행할 때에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과거에 모세가 했던 것처럼 정탐꾼을 보내요.
여기서 꼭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그 가운데 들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인간적인 정보나 지식은요, 어디까지나 보충하는 거예요. 보충하는 거. 보완하는 것이 돼야 돼요. 정보나 지식이 전적으로 100% 다 그 정보나 지식을 믿고 신뢰한다면 모세 시대처럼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모세 시대에 정탐꾼들이 실패했던 이유가 뭡니까? 정탐했다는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자기들이 얻었던 정보를 하나님의 약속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실패했던 것입니다. 정보가 하나님의 약속보다 위에 있으면 무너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지도자들이 모입니다. 지도자들이 모일 때에 그 지도자들과 더불어서 얘기를 나눌 때에 거기에서 나오는 정보나 지식이 꼭 필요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데 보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요, 믿음의 사람으로서요, 이것은 늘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를 옮기기 위해서 이곳으로 모든 것을 할 때에 준비된 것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살얼음과 같은 판을 걸었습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지도자로서 얼마나 살얼음 판을 걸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주변의 목사님들이 걱정했어요. 차 목사님, 어떡하려고 그럽니까? 웨스트 코비나의 교회는 팔았고 아직 교회는 얻어진 것이 없는데 어떡하려고 그럽니까? 이 교회를 에스크로를 진행시키고 있는데 어떡하시려고 그럽니까? 안 될 수 있는 확률도 너무나 많이 있는데 딴 데를 알아봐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제 마음속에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정보나 지식을 의지하면요, 실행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고 일을 해나가려고 하면 할 수가 없습니다. 정보나 지식, 우리가 가진 모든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요, 뭐예요?
믿음, 하나님의 약속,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삶을 살아갈 때 이 자체를 놓고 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주어진 약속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내 마음속에 주변에 어떤 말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자에게 그 약속 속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표면적으로는 여리고 정탐이 오늘 본문에 보면 주 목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요, 말씀을 묵상해 볼 것 같으면 그 일 이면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라 하여금 정탐꾼을 보내게 만든 진정한 목적이 그 가운데 숨어 있어요. 그게 뭡니까? 라합의 구원입니다. 14절의 말씀 볼 것 같으면 라합의 구원에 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입장에서 보면은 정탐꾼을 보낸 게 단지 조금 정보를 얻고 싶어서 도대체 그 땅에 모든 것들은 어떻게 상황이 되어 있나 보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런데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면에 라합의 구원의 목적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사람의 계획 이면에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여리고에 정탐을 보낸 것이 뭐예요? 여호수아가 보낸 것 같지만은 여호수아가 보낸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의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던 한 여인 라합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녀를 건져내시기 위해서 여호수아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요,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수많은 엑스트라를 오늘도 동원하고 계십니다. 모든 사건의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늘 눈에 보이는 것, 큰 사건들을 중요시합니다. 여리고 정복이라든가 가나안 정복이라든가 홍해를 건넜다든가 요단강을 건넜다든가. 그런데 하나님께는 뭐가 더 중요하냐? 큰 사건보다 작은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긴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리고에요, 라합이 소문을 듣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걸 누가 압니까? 아무도 모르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요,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셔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건져주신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진실로 모시고 있습니까? 성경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꼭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큰 일을 이루는 것보다요, 우리 하나님은 여리고성에 있는 라합, 그 사람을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를 이 부에나팍으로 이전시켜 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모릅니다. 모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한 이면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발걸음을 뛰는 것뿐이에요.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가 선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기에 허락하셨구나 하는 것입니다. 저는 봅니다. 오늘 이 자리에 70명, 80명이 앉아 있습니까? 우리 교회의 교우들이 100여 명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기에 우리를 보내셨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또 다르게 역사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라합이라는 한 여인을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라합이라는 한 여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뒤에서 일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라합이 어떤 여인입니까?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여인이에요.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큰 일을 계획하시면서 그 작은 한 사람을 놓고 나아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라합에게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겼습니까? 여러분, 앞장에서 서론에 말씀드렸습니다. 라합은 기생입니다. 기생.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우리는 믿음장이라고 그러잖아요. 히브리서 11장에는 위대한 믿음의 조상들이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쭉 열거되고 있어요. 죽음을 보지 않는 에녹, 믿음으로 인내하여 방주를 지은 노아, 100세에 득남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바로의 공주의 아들됨을 거절한 모세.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을 읽어볼 것 같으면요, 계속적으로 언급되는 말이 뭔지 압니까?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거기에 누가 나오고 있어요? 기생 라합의 이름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라합은요, 이방인이에요. 아모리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천하게 여김을 받는 기생입니다. 배운 것도 없고 배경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 비천한 신분, 하찮은 여인. 그게 누구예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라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겼어요. 10절하고 11절 말씀에 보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 때문에요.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 때문에. 이스라엘에 행하신 하나님의 기적, 그걸 봤어요? 라합은 못 봤어요. 근데 뭐예요? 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데, 아, 홍해를 건넜더라. 애굽의 군대들이 거기에 수장되었더라. 그리고 광야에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를 받았더라. 저들에게 먹을 것이 없는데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먹을 것을 주었더라. 수많은 역사들을 뭐예요? 본 거 아니에요. 들었어요. 여러분, 자기 눈으로 보고 들은 게 아니에요. 소문으로. 그러면서 뭐예요? 하나님은 상천하지에 있는 하나님이시다. 야, 저는 이 고백을 보면서요, 가슴이 뛰었어요. 가슴이. 라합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 라합의 신앙 고백이 어디에 나옵니까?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한 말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줬어요. 신명기 4장 39절에 말씀해 볼 것 같으면, 그런즉 너는 오늘날 상천하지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모세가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 고백이 누구에게서 나오고 있습니까? 기생 라합에게 나오고 있어요.
이 구절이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귀중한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뭔지 압니까? 말씀을 잘 듣자 하는 것입니다. 들었어요. 말씀을 잘 듣자는 것이에요. 왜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로마서 10장 17절에 뭐라 그럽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나님에 관해 듣는 것이 믿음을 만들어내는 가장 중요한 근본이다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게 중요한데요. 저는 이 말씀이 뭔가를 생각했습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구슬이 세 마리라도 깨어야 보배가 된다. 약방의 감초처럼 흔해 빠져도 감초가 약탕 안에 들어가야 단맛을 낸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했어요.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얼마나 많이 들려와요. 여러분 많이 듣지 않아요. 방송을 타고 다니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듣습니까? A 목사님 설교, B 목사님 설교, C 목사님 설교, D 목사님 설교, 숱한 CD를 듣지 않습니까? 테레비를 통해서는 여러분 얼마나 많은 메시지를 듣습니까? 그런데 그 흔하게 전파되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아무리 많아도 내 귀에 들려져야 보배가 되는 것이에요. 내 마음판에 잘 박힌 못처럼 꽉 박혀져야 그 말씀이 보배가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많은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박혀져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설교를 잘했다 못했다가 아닙니다. 이 차목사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요, 어느 날에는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임팩트를 강하게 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거구나, 이 말씀을 생각하게 된 것이에요. 그저 성경 말씀을 많이 읽으세요. 그 정도로 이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판과 내 귀에 특별히 와서 팍 박히는 것, 그래야 믿음이 생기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에요.
아무리 좋은 말씀으로 설교를 하면 못합니까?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박혀 들어와서 내 삶이 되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평소에는 그저 그렇게 예사스럽게 했던 말씀이요, 어느 날 내 마음 깊은 곳에 쉽게 잊혀지지 않는 말씀으로 확 들어오는 거예요. 요즘은요, 제가 몸이 아파서 그런지요, 그냥 말씀을 보면요, 그 페인에 대한, 고통에 대한 말씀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묵상하는데 그 말씀이 들어오는데, 좋은 말씀이에요. 미국의 속담 중에 이런 얘기가 있대요. 내용이 좋아서 읽어드립니다. 삶이 레몬을 주면 레몬에이드를 만들자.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이에요? 레몬을 그냥 먹으면 뭐예요? 참 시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뭐예요? 설탕과 시럽을 섞으면 맛있는 레모네이드가 된다. 이 말이 뭔 말이에요, 여러분? 힘든 일이 있다면 믿음으로 그 사건들을 새콤달콤한 레모네이드로 만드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저는 이 말씀이요, 바로 라합에게 소문으로 들려지는 말씀이지만 그 소문으로 들려지는 말씀이 라합의 삶 속에서 살아 움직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이 가운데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 없이는 믿음이 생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선교사를 파송합니까? 저 땅끝까지 왜 말씀을 들고 나갑니까? 그곳에 말씀이 들려지질 않잖아요. 말씀이 들려져야 될 것 아니겠어요? 믿음이라는 것이 말씀이 들려져 생겨지는 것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요, 오늘 여기에 누군가에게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지 못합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누군가에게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라합은 소문을 듣고 믿음이 생겼어요. 우리에게는 계속해서 이 소식을요, 들려줘야 돼요. 여러분, 왜 전도하자? 목사님, 전도할 데가 어디 있습니까? 예? 여기저기 다 교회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교회 다닌다 그러고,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 들려줘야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때에 변화되고 구원되는 역사를 만듭니다. 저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감을 가지세요. 우리 장로님이요, 우리 임장로님이 몸이 아프신데 주일마다 올 때요 꼭 제 방에 노크를 해요. 그리고 들어오세요. 그리고 저보고 뭐라는지 압니까? 목사님, 오늘 말씀을 기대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대합니다. 여러분들이요 꼭 기억하세요. 그게 얼마나 큰 용기가 되는지 몰라요. 우리들의 말씀을 전할 때 여러분 실망이 올 수 있어요. 그러나 기대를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주시는 자에게 말씀을 들려주는 우리 한빛에 축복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피로 값주고 사신 제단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시는데 주님, 우리들이 그 가운데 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내실 때에는 하나님의 귀한 사명이 있는 줄 믿사오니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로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벌써 우리 한빛재단이 이곳으로 이사 온 지 이제 1년 되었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보내신 사명이 분명인 줄 믿사오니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으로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귀한 사람들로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